기후위기를 넘어 기후재앙의 시대. 지난 2023년은 12만 5천 년 만에 가장 더운 해로 기록될 예정입니다. 푸른 아시아는 이러한 기후변화 속에 피해받는 사람들과 연대하고 지속가능한 공동체 모델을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힘쓰겠습니다. 그렇다면 2023년 푸른 아시아는 어떤 사업을 했는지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푸른아시아 국제사업실 한승재 실장입니다. 2023년은 몽골에서 산림청 5기 사업인 상생의 숲 조성 사업, KB국민의 맑은 하늘 숲 조성 사업, KTNG 복지재단의 상상의 숲 조림 사업, 한국환경산업기술원, BC카드, BGF 리테일, 코리아 세븐 사업인 몽골 paperless 생태림 조림 사업 등과 같은 대규모 프로젝트 외에 소규모 후원나무 식재 사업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룬 한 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푸른아시아 탈탄소 전략기획실 전문위원 김용범이라고 합니다. 기획실에서는 작년에 GHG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단체랑 같이 Land Sector and Removal Guidance, 토지 부분 흡수 지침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속 작업으로 금년에는 대학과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요. 기업들과는 국내에 필요한 지침들을 개발할 예정으로 있어요. 푸른아시아 활동이 인류의 탄소 중립에 기여하는 중요한 활동이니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푸른아시아 전략홍보실 간사 김연주입니다. 2023년도에 전략홍보실은 많은 홍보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캠페인으로는 지구의 날, 사막화 방지의 날, 9.23 기후정의 행진에 참여했습니다. 또 기후위기 피해 취약지역인 남해군에서 우리가 그린 기후학교를 운영했습니다. 몽골 에코투어에 총 11개 단체가 참여해서 조림활동 봉사를 잘 마쳤습니다. 매달 기후변화 시네톡을 진행했는데요. 올해 총 11편의 영화를 상영했습니다. 2024년에도 기후위기에 맞서 그린체인저스를 확산하는 전략홍보실의 활동을 기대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푸른아시아에서 일하고 있는 고재광이라고 합니다. 푸른아시아 27년의 역사에서 거둔 여러 가지 다양한 성과들과 올해 이후에 세계적인 탈탄소 흐름에 부응해 나가는 단체로서 현장에 혁신하고 새로운 도전에 발맞추어서 우리 활동가들하고 같이 해주시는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건강하게 그리고 힘차게 활동할 수 있도록 올 한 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